아이는 공을 차면 기분이 좋아요. 엄마가 말해요. 그러다 다치면 무릎에 상처나. 아빠도 얘기해요. 공주님처럼 예쁘네. 이상해요. 재채기를 해요. 아이는 어린이가 돼요. 축구가 제일 재밌어요. 친구들이 말해요. 넌 화장 안 해? 안경만 벗어도 예쁠 텐데. 어색해요. 재채기를 해요. 아이는 어른이 돼요. 회사에 가요. 책상의 먼지를 후 불어내고 일을 해요. 동료가 말해요. 여자 나이는 크리스마스 케이크야. 얼른 시집가. 재채기를 해요. 숨이 막혀요. 내일 중요한 미팅이니 치마 입고 와요. 못 들은 척해요. 역시 여직원이 있어야 사무실이 화사해. 애써 웃어요. 살만 빼면 진짜 예쁠 텐데. 짜증나요. 아가씨, 여기 커피 한 잔만. 화가 나요. 아이는 숨어버려요. 아이는 용기를 내요. 먼지를 없애기로 결심해요. 뻥! 공을 차서 먼지를 날려버려요.